어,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야생을 했는데 두 시간 정도 했음에도 메모리를 한 삼백 메가 정도 먹고 있습니다. 메모리가 엄청 많이 정리되죠. 원래 한 일 점 일칠이 이에서 삼 기가 정도 먹는데 제트지씨를 사용하니까 삼백 메가밖에 안 먹네. 오히려 크롬이랑 오비에스가 메모리를 더 먹고 있는 모습을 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로 Z, 제트지씨의 성능은 확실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입증이 된 거죠. 반갑습니다. 개발자 토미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것은 마인크래프트를 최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티파인을 설치를 해주세요. 네. 오티파인을 설치해주시면 여기 있는 세팅 값들로 마인크래프트를 좀 더 최적, 최적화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따라서, 어, 여기 있는, 어, 여러분의 버전에 원, 원하는 오티파인을 설치해주세요. 아, 그리고 혹시, 어, 만약에 일 점 칠 점 십, 일 점 팔 점 구, 일 점 십이 점 이, 일 점 십육 점 오, 일 점 칠 점 일 이 버전을 쓰신 분들은 루나클을 설치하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루나클은 훨씬 더 많은, 어, 마인크래프트 최적화 모드들을 지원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또 다른 유틸리티들도 지원하고 그래가지고 여길 이 루나 클라이언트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네, 대신에 얘는 일 점 칠 점 십, 일 점 팔 점 구, 일 점 십이 점 이, 일 점 십육 점 오, 일 점 칠 점 일밖에 지원이 안 되는데 다 많이 쓰는 버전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루나클에 있는 버전에서 어, 플레이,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루나, 루나 클라이언트의 단점이 최적화 말고도 유틸리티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아마 오히려 좀 더 느려질 수도 있긴 하거든요, 저사양에서는. 그리고 부-, 그, 켜지는 속도도 굉장히 느려요. 얘네들이 장식품들 모드 같은 것도 넣어가지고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걸 최적화했어요. 또 루나 클라이언트 라이트인데 보시면, 어, 버전을 빠르게 변경할 수 있고 제이브이엠 에기먼츠를 지원해요. 그리고 이게 뭔, 뭔지는 모르겠는데 multi launch directory를 지원한다고, 그리고 유저 스스로가 자바를 지정해 줄 수도 있고, 그리고 사용하기도 편리하다 하죠. 여기서 루나 클라이언트만에 있는 그 장식품 모드를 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 최적화 목적으로만 쓴다면 그 기능을 꺼므로써 좀 더 쾌적하게 즐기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command line argument, 이건 뭐냐면 이거 씨엠디 명령어인데 이걸 이렇게 입력하면 일 점 팔 버전이 실행되면서 실행이 다 끝나고 나면 하이픽셀에 접속한다는 의미예요. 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설정해 놓거든요. 저는 일 점 칠 점 일에서 야생 서버를 하거나 아니면 일 점 팔에서 하이픽셀을 즐기기 때문에 두 가지를 설정해 놨어요. 그래서 얘를 실행하면 일 점 팔이 켜지면서 하이픽셀을 자동으로 연결되고, 얘를 키면 일 점 일칠 점 일이 켜지면서 자동으로 야생 서버에 연결이 돼요. 그래서 아주 잘 쓰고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여기서 핵심 기능이 이 JBrain Arguments인데 이걸 어떻게 쓰, 쓰냐면은 어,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저사양 분들은 메모리가 진짜 부족할 거예요. 당장 저만 해도 진짜 엄청 부족하긴 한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memreduct라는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얘는 뭐 하는 거냐면 메모리를 청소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얘가 백그라운드 앱이나 뭐 서비스를 서비스 프로그램 같은 걸 종료시켜서 확, 확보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프로그램 내부에 있는 메모리를 청소시켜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오비에스가 오백 메가 먹고 있잖아요. 근데 얘를 실행하면 이 오백 메가가 정리되면서 한 백에서 이백 메가로 줄어드는 거예요. 굉장히 유용한 프로그램이라서 이런 오비에스나 크롬 같은 것뿐만 아니라 시스템 파일들도 메모리가 정리가 됨으로써 윈, 윈도우 텐의 어, 메모리 누수율 향상도 어느 정도 완화시킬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따라서 이걸 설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얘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나오는데 파일에서 설정, 일반에서 이렇게 설정하시고 메모리 정리 이렇게 설치, 설정하시고, 얘는 뭐냐면 말 그대로 그냥 퍼센트 이, 이 구십 퍼센트 이상일 때 자동으로 정리해주는 기능이에요. 보통 메모리가 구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 컴퓨터가 셧다운 될 수 있을 정도로 엄청 많이 먹고 있는 거라서 전 이렇게 세팅해 두고 있어요. 외관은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 얘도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메모리 정리 그냥 바로 누르면 메모리가 정리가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 핵심 최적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이 그 아까 Luna Client Lite 개발자분인데요. 이 사람이 뭘 말하고 있냐면 자바 제이디케이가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오픈 제이디케이도 있고 뭐 Zulu 제이디케이도 있고 아마존 제이디케이도 있고 Adopt 제이디케이도 있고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하나가 이, 이 이거 이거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이걸 쓰면은 프레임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발견했대요. 이 줄루가 루나 클라이언트 기본으로 쓰는 자바거든요. 근데 얘를 쓰면 훨씬 더 좋대요. 그래서 증거까지 가져왔어요. 이게 줄루고 얘는 그, 그 그랄 브이비 그랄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거예요. 보면 줄루는 영 점 이 퍼센트 구백오십삼, 그리고 일 퍼센트가 이천육백, 그리고 채, 평균 프레임은 삼천삼백이죠. 근데 만약에, 어, 이 그랄로 하면은 삼천삼백 점 육십구. 근데 평균 값들은 진짜 차이가 없지만 여기 영 점 이 퍼센트랑 일 퍼센트를 보면요, 이천이백칠십, 이천구백삼십삼, 네, 이렇게 얘네들은 훨씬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얘네가 뭐냐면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프레임이 아무리 낮아져도 이 정도밖에 안 낮아지나? 그 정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백 퍼센트 믿지는 마시, 마시고, 근데 일단 좋은 건 맞아요. 높을수록 진짜 엄청난 차이가 있어가지고 평균 프레임은 차이가 거의 없긴 하지만 안정적으로 프레임이 높게 나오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요, 루나 클라이언트 라이트를 일단 설치해 두세요. OptiFine 설치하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 명령어를 복사해서 그냥 여기다 복붙하세요. 그러면 PowerShell이 열리, 열리면서 이렇게 설치가 되려고 하고, 어, 저 같은 거는 이미 경우에는 이미 설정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설치가 돼 있어서 이렇게 에러가 뜨긴 했는데, 설치가 끝나면 루나 클라이언트 라이트가 설치가 돼 있냐고 물어봐요. 설치가 안 돼 있는데 혹시 설치가 돼 있냐. 루나클을 쓰시는 분들은 예 하시면 되고요. OptiFine 쓰신 분들은 예 쓰면 돼요. S를 할게요. S를 하면 엘씨에이를 드래그 하래요. 이렇게 드래그 해줍니다. 그리고 엔터. 그럼 꺼지죠. 엘씨에이를 들어가면 세팅이 돼 있어요. 얘네가 flag들도 미리 세팅을 해주는데 저희는 이거 안 쓸 거예요. 우리는 얘를 쓸 겁니다. 얘가 뭐냐면요, 제트지씨 기술을 적용한 건데 원래 지일 지씨를 써요. 지씨가 뭐냐면 garbage collector라고 어, 프로그램 내부에 있는 안 쓰는 메모리를 정리시켜주는 기술이에요. 근데 지일은 확실히 좀 느리기도 하고, 그리고 청소될 때마다 살짝살짝씩 프레임이 낮아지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메모리를 적게 잡으신 분들은 크게 느껴지지 않을 텐데 이 메모리를 많이 할당할수록 많이 느껴질 거예요. 근데 제트지씨는 훨씬 더 빠르고, 어, 고 진짜 엄청나게 메모리를 할당해도 성능 저하가 없을 수준으로 메모리 청소가 가능해요. 근데 마크면 뭐 그렇게 많이 할 필요도 없는데 굳이 얘를 왜 쓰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직접 테스트 해보니까 지일 지씨를 사용하면 한 이 기가에서 삼 기가 정도 먹는데 얘를 사용, 제트지씨를 사용하니까 오백 메가밖에 안 먹어요. 엄청난, 엄청난 차이죠. 이에서 삼 기가에서 오백 메가를 줄어든 거예요. 이 정도 차이면 그래도 이 기술 쓸만하다 싶어서 가져와 봤고요. 얘가 씨피유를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작업관리자에서 마크가 씨피유를 너무 많이 먹는다 싶으면 다시 아까 그 얘 처음 세팅되어 있던 그 다시 설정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지일 지씨도 쓸만하긴 한데 제트지씨만큼은 나오지 않아가지고 웬만한 씨피유면 얘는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세이브 꼭 눌러주고요. 메모리를 가장 많이 먹는 일 점 일칠을 한번 실행해 볼게요. 메모리 백 메가. 아마 창이 띄어지면 엄청나게 많이 먹기 시작할 텐데 메모리가 계속 정리가 될 거예요. 제트지씨 때문에 메모리도 아까보다는 많이 먹기 시작하고요. 근데 한 칠백 메가, 팔백 메가 선에서 끝나죠. 일 기가죠. 원래 한 못해도 이, 삼 기가 먹던 게 그냥 일 기가 선으로 해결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 오백 메가 아래에서 실행된다 했죠. 이거는 그냥 mem reduct를 사용하시면 돼요. 이걸 메모리 정리해주면 짠! 모든 프로그램의 메모리가 총 정리가 되죠. 이제 이 이백육십 메가밖에 안 먹어요. 그쵸? 이백육십 메가밖에 안 먹고 계속 돌아다녀 볼게요. 여기서 돌아다녀도 메모리 사용률은 전혀 오-, 올라가고 있지 않아요. 이거 아까 mem reduct 사용하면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려 했던 게 지금 메모리 사용률 삼십육 퍼센트죠. 이게 굉장히 쓸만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그리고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오히려 오비에스가 지금 사용률이 더 높네요. 아직도, 어, 마크는 한 삼백 메가 안에서 잘 실행되고 있어요. 아주 놀랍죠?
프레임도 제가 그렇게 높은 사양도 아니에요. 보시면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에 팔 기가 램 쓰고요. 그래픽카드는 오오공 티아이 씁니다. 그렇게 높지 않은 사양인데도 보시면 일 점 일, 일 점 일칠 점 일인데도 저는 육십 프레임이 잘 나와요. 육십오 프레임에서 더 안 올라가는 건 제가 프레임 제한을 걸었기 때문인데요. 이게, 어, 옵티파인 설정도 해놔가지고 프레임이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옵티파인 설정 알려줄게요. 이건 루나클이랑 옵티파인 쓰시는 분들 전부 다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자, 비디오 세팅에 들어가서요. 그래픽 fast, smooth light off, level off, 다이마, dynamic light off, render distance 팔 chunk. 보통 팔 chunk면 다 보여요, 야생에서도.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요. Max frame rate는 육십오 프레임. 얘는 모니터 주사율에 따라 다른데요. 모니터 주사율이 육십 헤르츠라면 육십오 프레임, 백사십사 헤르츠라면 백오십 프레임으로 제한해두면 됩니다. 저는 육십오 프레임으로 해놓을게요. 이게 프레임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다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어차피 그 헤르츠, 헤르츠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보시면 얘가 얘죠? 자, 그 마크가 십일, 십일 퍼센트 지금 삼십 프레임으로 제한되어 있죠. 이거 루나클 기능인데요. 얘를 다시 마크를 클릭하면 네, 육십오 프레임으로 다시 올라가죠. 사용할 때만, 사용 안 하고 있을 때만 삼십 프레임으로 제한되는 기능이에요. 자, 보면 이십사 퍼센트. 자, 얘를 unlimited로 한번 올려볼게요. 삼십팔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네, 한 요 정도 나오죠. 아마 이제 움직이면 더 나올 겁니다. 더 높게 나올 건데 그렇게 높아지지는 않네요. 아무튼 어차피 육십 프레임 이상이면 음, 어, 사람 눈에는 차이가 그렇게 없는데 프레임을, 프레임을 제한을 안 걸면 오히려 그래픽카드만, 그래픽카드만 어, 쓸데없는 연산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십 프레임, 육십오 프레임으로 제한해두면 이렇게 십이 퍼센트대로 오비에스보다 덜 먹죠?
이렇게 그래픽카드를 무리가 안 가게 세팅해주면 좋아요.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얘네들은 취향껏 하시고요. 얘도 취향껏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퀄리티. 퀄리티는 그냥 이렇게 알아서 세팅해 주시고, 퍼포먼스도 이렇게 세팅해 주세요. Other는 세팅 안 해도 되고요. 디테일도 이렇게 세팅해 주고요. 애니메이션은 취향껏 하시면 됩니다. 얘는 굳이 저는 꺼놓고 있진 않아요. 이렇게 하면 비디오 세팅은 다 끝나고 OptiFine 세팅도 다 끝납니다. 이렇게 해두시면 저처럼 아, 프레임이 육십 퍼센트, 육십 프레임으로 안정적으로 나올 거예요. 저보다 안 좋은 컴퓨터를 쓰신다면 한 오십 프레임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서 더 최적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세부 정보에서 메모리 순으로 정리하고, 이게 자바 W를 우선순위를 높음으로 해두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게 뭐냐면 컴퓨터 자원을, 자원을 얼마만큼 우선순위로, 우선으로 사용할 거냐. 어, 어떻게, 어떻게 말해야 되지? 그러니까 컴퓨터 자원을 만약에 많이 어, 컴-, 컴퓨터 자원이 많이 없을 때 누구를, 누구를 더 많이 줄 건가? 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마크에다가 더 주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해두면 안 돼요. 저는 높, 높음으로 하는 걸 권장하고요. 실시간으로 해두면 얘네가 자원이 없는데도 강제로 거의 마크에다가 집어넣기 때문에 블루 스크린이 뜰 수도 있고 컴퓨터가 좀 이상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실시간 말고 높음으로만 지정해줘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면 컴퓨터 자원이 마크에 초점이 맞춰져서 사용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모든 최적화가 끝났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낮은 램, 마크가 낮은 램을 사용하고 또 그랄 브이엠을 사용함으로써 좀 더 좋은 프레임을 낼 수 있으면서 쾌적하게 마크를 즐기실 수 있는, 있는 거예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저사양분들도 마크를 쾌적하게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마치겠습니다.